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리온TV 타임퀘스트 류온이입니다. 오늘의 첫 영상은 현재 로스트소드 출시 이후 어떤 펫부터 이용을 해야 하는지, 또한 초월 우선순위를 어떤 펫부터 맞춰야 하는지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정말 다양하고 매력적인 펫들이 많이 있지만 맞춰야 하는 펫들부터 알게 된다면 시작하는 데 있어 빠른 성장의 지름길이 될 수 있으니 참고해봅시다. 로스트소드를 처음 시작하다 보면 펫을 구하는 게 마음처럼 쉽지만은 않은데 그래도 후일 레이드를 위해서 반드시 맞추고 들어가야 한다고 보시면 좋습니다. 캐릭터의 초월과 각성, 펫, 장비, 카드 등 신경 써야 할 것은 많지만 활용성이 적은 펫보단 꾸준히 쓰는 펫을 맞춰두면 후일 편하며 각각의 성장은 다르겠지만 핵심 재화와 이벤트 등을 통해 얻어가는 경우 무엇에 투자를 해야 하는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로스트소드에서는 여러 콘텐츠 그리고 속성이 존재해서 필수적인 몇몇의 캐릭터를 제외하면 효율성으로 보았을 때 일부만 초월을 가지고 있으면 떨어지기 때문에 하나의 특정적인 캐릭터를 고초월을 하는 것보단 펫을 초월하여 전체 캐릭터의 스펙을 끌어올리는 게 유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정답이 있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기본적인 건 초보자 분들을 위해 그 기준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뽑아야 하는 펫들은 로엔, 란, 티아마트 이렇게 세 명의 펫을 먼저 우선 순위로 봐주시면 좋습니다. 또한 오초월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간다고 보시면 좋습니다. 로스트소드에는 전열, 중열, 후열이 존재하는데요. 전열에는 로엔, 중열에는 란, 후열에는 티아를 배치해주는 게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로엔을 전열에 배치해주는 가장 큰 이유는 공격력 증가 육십 퍼센트, 피해 감소 무시 십 퍼센트, 추가 피해 오 퍼센트, 피해 감소 오 퍼센트가 맞춰지며 펫들이 가지고 있는 고유 스킬 중에 모든 아군에게 걸어줄 수 있는 효과인 공격속도 이십 퍼센트 증가 효과를 액티브 스킬로 걸어줘서 굉장히 쓸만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로엔, 티아, 란이 오월로 맞춰지면 공격력을 기본 백팔십 퍼센트를 깔아줄 수 있고 레이드에서는 점수로 랭킹을 따지기 때문에 많은 재화를 얻으려면 맞춰놓으면 좋습니다. 공격력 증가 펫은 정말 여러가지의 펫들이 있지만 말씀드린 펫을 먼저 맞춰주는 게 좋으며 모험 계열로는 피닉스, 기네비어, 갤레헤드도 적절히 쓰는 편입니다. 생명력을 올리는 펫은 란슬롯 같은 캐릭터에 쓰이기는 하지만 이는 버프를 받을 수 있는 캐릭이 한정적이니 공격력 위주부터 맞춰보도록 합시다. 주요 캐릭터를 우선 명함을 얻었다면 그 이후에는 펫부터 오초월을 통해 맞춰두면 편하게 게임을 해볼 수 있고 사실상 초반에는 사성 캐릭터들로 어느 정도의 스테이지는 충분히 돌 수 있으니 참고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재밌게 즐기면서 할 수 있는 MMORPG 게임 로스트소드 캐릭터와 펫 그리고 장비들을 수집하면서 나만의 계정을 완성해보도록 노력하다 보면 분명히 강해진 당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이상으로 리온TV 타임퀘스트 류온이 이만 인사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